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일단은 스타트도 좋고 날씨가 좋네요. 예. 야, 근데 저번 주는 정말 장난이 아니었죠? 예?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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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니까 그냥 와, 잠깐 사이에 그냥 눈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내렸죠. 예? 아, 진짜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. 예? 요즘 이런 식으로 막 와제끼니까 뭐 답이 없어요. 노답. 응? 진짜 노답이었죠. 그래도 뭐 또 어째 어째 해 나간 것 같아요. 여기 참 이렇게 저희는 구역이 좀 언덕, 내리막, 뭐 골목, 좁은데 이런 데 차 못 다니는데 이런 데가 좀 많아요. 그런데 물론 이제 단가가 그래서 좀 비싼 것도 있습니다. 좀 다른 데 비해서는 좀 고가이긴 하지만, 야, 이럴 때는 돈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싶더라고요. 예? 애들 이렇게 차 못 나가가지고 좀 막 계속 이렇게 사진 지금 옛날 막 여기저기서 톡이 올라오더라고요, 우리 직원들한테서. 근데 이거 보면서 야, 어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응? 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진 올라오고, 여기 눈밭에, 어? 뭐 형 괜찮아요, 20m가 밀렸네, 뭐 어쩌네 저쩌네. 근데 웃기는 게요, 참 그 재수가 좋은 놈이 하나 있어요. 이럴 때마다. 어? 어떤 재수가 좋냐면 얘는 <clears throat> 우리 회사에 이제 그 준이라는 직원이 한 명 있는데, 요 이름이 외자예요. 준, 박준인데, 우리 준이가 이상하게 첫눈에 폭설 이런 거를 다 잘 피해요. 작년에도 그랬고, 근데 올해도 그러네요. 그러면 눈만 잘 피하냐? 신기한 게 얘는 그 눈만 잘 피하는 건 아니에요. 일단은 저거 <laughs> 큰 비 내리거나 아니면 캠프에 뭐 이슈가 있어서 간선차가 늦거나 뭐 이런저런 경우에, 이상하게 얘는 미리 예지몽이라도 끄는 건지 며칠 전서부터 쇼무를 딱 그때만 잡아요. 아니 존나 얄미워요 사실. <clears throat> 뭐 다 그것도 지가 뭐 탁월한 복이겠죠 그게? <laughs> 하여튼 요날도 요놈은 피해갔어요. 아, 존나 얄밉네. 뭐 방학동 뭐 움직이지 못해요 개소리. 우리 빡준이는 꺼지고 저리 꺼지시고. <laughs> 자, 이제 뭐 이제 제가 그래서 급한 대로 야 빨리 사진 공유해라, 네, 캠프에 공유하겠다 했더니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운철이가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, 여기는 행운, 그러니까 관악구 봉천동, 행정동명으로는 행운동이라고 그러거든요. 행운동인데 여기가 또 언덕이 심해요. 이쪽 언덕 쪽이. 이제 뭐 마비 7시부터 마비가 시작됐다. 저는 이제 신선 미스는 신경 쓰지 말고, 그냥 얼른 저 배달하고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안전배송 위주로 하라고 이제 이렇게 멘트 주문하고 있는 거고, 이날 참 에피소드가 그래서 되게 많았어요 저희가. 예? 뭐 신선 신경 쓰지 말고, 어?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또 뭐 이 와중에 또 우리 영훈이는 웃기대. 뭐가 웃긴지. 예? 그리고 예, 어디 보자. 예. 눈이 계속 내리는데 여기도 언덕이거든요 이렇게. 예? 근데 여기 못 올라가서 징징징 거리고 있는 거예요.
참 답답하죠. 예, 상황이. 국일 안암로 국일 못 올라갑니다. 뭐 이렇게 오고 있고, 뭐 여기는 뭐 서로 못 뭐 근데 저희만 그랬겠어요? 전국이 다 똑같았을 텐데. 응? 그러면 그래서 뭐 나는 걸배도 못하네, 뭐 걸어서 배달도 못하네, 뭐 이런 소리 하길래 직원들이. 근데 저는 매년 사실 이 말을 한마디 해요. 어? 단 한 번의 그 순간 탈출을 위해서 스노우가 필요한 거 아니냐, 스노우 타이어가. 어? 그거 한 번만 이렇게 잘 써먹어도 돈값 한다, 사고 나는 거 줄이고. 근데 이 스노우 타이어를 다들, 이게 스노우 타이어거든요, 지금 제 거. 응? 근데 얘를 해야 되는데 다들 안 해요. 시간이 없다, 돈이 아깝다 이런 관계로. 근데 제 생각에는 좀 틀려요, 이게. 한 번만이라도 더 이렇게 사고 날 걸 막았다면 이미 타이어 값은 뽑은 거거든요. 보험 할증 올라가고 뭐 이런 거 저런 거, 내 차 찌그러지고 이런 거 다 생각하면은. 그래서 저는 이게 타이어도 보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, 응? 될 수 있으면 스노우 타이어를 겨울에는 장착해라. 그런데 여러분, 스노우 타이어는요, 눈 내릴 때 장착하는 게 아니에요. 스노우 타이어는 11월 중순에서 12월 초 안에는 무조건 장착해야 돼요. 하려면은. 왜 그러냐? 첫눈 내릴 때는 이미 스노우 타이어 재고가 없습니다. 완전히 재고가 없고 사고 싶어도 못 사요, 그때는. 그러니까 메이커에서도요, 스노우 타이어가 그렇게 많이 팔리는 그런 바퀴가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출고, 그러니까 만들질 않아요. 출고도 안 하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그 타이어점마다 뭐 그 작년 대비 뭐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갖고 있고, 나도 뭐 악성 재고가 되니까요. 그래서 눈 내릴 때 살려면 이미 없어요, 스노우 타이어는. 그러니까 갈을 교체하려면은 11월 중순부터 12월 초에 해야 된다. 근데 요번 눈 내린 게 12월 초에 내렸잖아요. 어? 그러니까는 <clears throat> 저는 다행히 그 12월 1일 날 갈았어요. 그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미리 갈았으니까 예약해가지고. 근데 요 타이어도요, 그 한 번만 쓰는 게 아니에요. 타이어 여기 이제 좀 아시는 분은 다 알겠지만, 이제 이 스노우 타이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, 자, 내가 이제 기존 타던 여름용 그냥 바퀴가 있어요. 그 서머 타이어 뭐 이런 거, 그런 걸 이제 타고 다니다가 여기 가서 내 타이어를 다 벗겨내서 휠만 빼내고, 그거는 그 여기서 이제 나 너희한테서 스노우 타이어 살게, 그러니까 내 거 좀 맡아줘 하면은 맡아줍니다. 근데 그게 보관료가 없어요. 보관료 없고 이제 자기네가 타이어를 스노우 타이어를 팔아 먹었으니까 보관을 하고 있어요, 제 기존 타이어를. 그랬다가 제가 이제 한 3월 초에 가가지고 나 내 거 맡겨놓은 거 교환해줘 하면 교환을 해주거든요. 근데 그때 타이어 보관료는 없는데 작업비라는 게 있어요. 왜 그러냐면 내 거 타이어에 이미 휠이 박혀 있잖아요. 그 휠을 다 빼내고 다시 내가 옮겨야 될 이제 여름 타이어에다 옮겨야 되니까 빼고 옮기고 요 작업을 해야 되니까 공임이라는 게 있어서 그거는 5만 원씩 줘야 돼요. 한 번 교체할 때마다. 더 달라는 데도 있는데 보통 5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언제든지 이 스노우 타이어를 사면은 그래서 한 5년 이상은 써먹어요. 이게 막 이렇게 확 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한 5년 정도 써먹는 것 같아요, 보면은 스노우 타이어를. 그러니까 든든하고 한번 사놓으면 든든하고, 어? 안정적이고 이러니까 이 스노우 타이어는 꼭 해야 되지 않나 얘는. 어?
아, 저는 진짜 이 스노우 타이어에 대해서 아주 강추하는 사람입니다. 강추. 예? 그러니까 다들 조금 여유 되시면 이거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. 뭐 우리 뭐 병현이가 뭐 열심히 지금 겁배하고 있는 상황이고, 뭐 안 되면 여기서 자야 된다는 상황. 그러니까 집에도 못 갈 상황이라는 거죠. 응? 근데 이제 중간에 한 7시 30분 정도 돼서 푸백이 싹 사라졌어요. 저희 애들 저 일부는 보니까는 캠프에서도 이제 그냥 상황이 힘드니까 푸백 같은 건 다 날린 것 같아요. 뭐 200m를 걷고 있는 중이다. 뭐 참 그런데 활기차죠. 웃고, 예, 이모티콘도 날려주고, 예, 뭐 이러면서 지금 하는데, 여기가 이제 저희 안암동의 대강 아파트라는 데거든요. 예, 여기가 대강 아파트가 7층짜리거든요. 7층짜리인데 엘베가 없어요. 거기다가 완전히 그 옛날 아파트고, 거기다가 동수도 많아요. 저 8동이에요. 동수가. 그러니까 8동짜리에 엘베 없는 7층이에요. 거기다가 이 진입로가 이렇게 언덕입니다. 어? 근데 이거를 차가 못 올라가니까 이제 우리 이제 강호가 올린 거예요. 도저히 못 가겠다고. 어? 그럼 뭐 어떻게 해요? 어? 그냥 주저앉으라고 했죠. 이렇게. 아, 그리고 여기는 우리 이제 병현이 구역인데 <clears throat> 여기가 이제 이런 데예요. 어떻게 보면 그 내리막이에요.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 방향으로. 근데 여기는 또 다 계단이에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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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는 계단. 응? 예. 이런 데를 다 걸어서 우리 병현이가 배달해야 되는 거예요. 장위동에 우리 병현이가 이제 쿠팡 장위동에서 이제 장위로 4길, 6길, 8길, 10길, 16길, 뭐 11길, 20길, 24길, 장월로 11길, 뭐 요런 데를 배달하거든요. 이런 데가 다 언덕, 그리고 계단, 좁은 골목, 그러니까 산동네예요, 여기 자체가. 근데 여기를 지금 우리 병현이가 하는데, 여기 이제 이거 보이시죠, 이거? 어? 소심하게 V한 거, V. <laughs> 이게 장갑 끼고 V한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자기 열심히 하고 있다 이거죠. 포기하지 않고. 어? 그러니까 저는 참 직원들은 잘 만난 것 같아요, 사실. 제가 뭐 이렇게 닥달하는 것도 아닌데. 그러면서 이제 본인도 하는 게 이렇게 하다 보면 뭐 끝이 보이겠죠. 뭐 스스로 자기 체면 걸고 있고, 응? 이런 거 보면 참 고맙고, 아, 이날도 정말 짜증 안 내고 잘해줘서 고맙죠. 예? 이거 우리 강호가 아까 이거 대강 아파트, 그 안암동 대강 아파트 신선이라고 차 못 가져와서 그냥 들고 걸어서 온 거예요. 예? 걸어서 이거를 보니까 음료수네요. 예? 음료수 같은 거 다 들고 걸어서, 어? 겁 빼가지고 배달한 거죠. 야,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젠장 하면서 얘는 투덜거려. 안 돼, 안 간다며. 그럼 신선은 완료해야죠. 참 신선이 무섭습니다. 그래서 어? 그럼 나머지는 오늘 완료 가능? 뭐 이런 거. <laughs> 그래서 야, 하다가 안 되면 하지 말아라. 뭐 인력으로 안 되는 거 어떡하냐. 어? 진짜 억지로는 하지 말자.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. 응? 우리 병현이 이거 이 사진이 어떻게 나온 사진이냐면, 이제 여기가 지금 계단 아까 보여드린 어디야? 여기 이쪽이에요. 어? 요거 그러니까 요 밑에서부터 여기 아주 밑에거든요. 이렇게 아주 밑인데, 응? 여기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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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계속 올라와야 되는 요 구간인데 여기를 이제 지금 겉배하고 있는 거죠. 이렇게. 근데 이 사진이 어떻게 나왔냐? 이제 막 쫄래쫄래 물건 수레에 싣고 이렇게 이빠이 싣고 이제 걸어서 지금 발도 미끄럽고 하는데 열심히 가고 있는데 동네 아저씨가 야 여기까지 그래도 이거 배달하고 있네 하면서 이제 격려를 하니까 아저씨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줘 해서 동네 아저씨한테 찍어달라는 거예요, 이놈이. <laughs> 그래서 지금 사진 찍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한테 공유하고. 그러니까 뭐 상황이 적같고 안 좋으면 그냥 어쩔 수 없잖아요. 받아들이고 그냥 즐기는 거죠, 얘네들도, 우리 직원들도. 응? 그래가지고 그래도 얘가 한 350개 정도 갖고 나갔는데 지금 한 140개 정도밖에 안 남은 거예요. 그래서 많이 한 거예요, 정말. 그래서 24, 26, 28, 장월로 11길 이렇게 딱 남았네요. 이렇게 남았다고 얘기하는 거고. 어? 아, 이 뭐 용궁빌라라고 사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여기 가려면은 계단발이 이빠이 해야 되는 거. 그리고 와서 또 계단 요 와서 또 그 건물에서도 또 계단이 높아요, 여기는. 어? 이제 여기는 이제 저기 이 번지에 있는 목사님이 배달 갔는데 목사님이 커피 타주더래요, 우리 병현이한테. 그래서 병현이가 이제 에이 쉬는 김에 아주 작정하고 신발까지 벗어, 신발 여기도 다 젖은 거예요, 양말이 눈길에. 그러니까 신발까지 벗고 염치불구하고 커피 얻어 마시면서 아주 그냥 여기서 푹 쉬었어요. 예? 예, 더 이상은 못 걸어갈 듯. 어? 못하겠대요, 더 이상. 예? 그런데 우리 병현이가 더 이상 못한다고 하면서 하는 짓 보면 참 이 변태 같은 짓을 해요. 예? 그러면서 꾸역꾸역 배달해요. 예? 지금 뭐 뉴스 예보된 거 공유해주고 있고 제가. 그러면 뭐 이렇게 아, 얘 우리 종민이도 변태예요. 나종민이도. 예? 보세요. 어? 지금 이렇게 놓고 낭만 있어 좋답니다. 아, 뭐 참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강호는 아까 그 대강 그 안암동 거기 언덕길 쪽에서 9길에서 9길에서 5길로 저기 내려가다가 천천히 내려가는데 그냥 한번 미끄러졌나 봐요. 근데 다행히 어? 차하고 스타렉스가 앞에 있었는데 그걸 간신히 피했나 봐요. 그래서 돈 벌었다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돈 버는 거는 스노우 타이어 한번 끼고 있는 게 돈 버는 거예요. 우리 상환이 9시 50분에 51분에 끝났네요. 299개. 그럼 300개인데 이게 그냥 300개가 아니에요. 얘가 이제 구역이 1, 2차를 몰아쳐요. 얘는 1차에는 안 들어가. 1차는 안 들어가요. 1차는 안 들어간다. 예? 얘는 1, 2차를 몰아가지고 한 번에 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그래도 300개를 그러니까 결론은 4시부터 해가지고 빨리 끝낸 거예요. 이 정도면은. 눈 왔는데 이 정도로 했으면은 평소에는 8시 안에 끝났는데 한 2시간 정도 더 delay 된 거죠. 예. 그러니까 빨리 끝낸 거고, 뭐 지금 여기 요 어디야 북부간선 올리는 요 북부 저 월곡 입구거든요. 여기 지금 통제돼 있는 거 요 사진도 올려주고. 야, 이날 정말 참 상황이 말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근데 통제도 좀 일찍 해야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예? 뭐 열심히 우리 병이는 다시 포기했다더니 겁배하고 있고. 응? <laughs> 아이고 이렇게 개고생하네요, 저희 식구들이. 예?
아직 네 군데 있다 자꾸 용궁 용궁 하는데 진짜 용궁 갈 일 없었으면 좋겠네 이놈. <laughs> 예, 막 자꾸 이제 눈길이라 이제 미끄러졌나 봐요. 그래서 좀 많이 자빠졌는데 다들 그랬을 거예요 이날은. 뭐 큰 부상 없이 그래도 그냥 넘어지는 걸로 끝났는데, 그래도 다음날 일어나면 진짜 안 쓰던 근육, 그리고 넘어지지 않고 엉금엉금 걷다 보면 몸살기가 좀 있었을 거예요. 너무 힘들어서. 예? <clears throat> 야, 이거 보시죠. 여기 이거 태릉로 쪽, 어? 이쪽으로 가는 길, 태릉 가는 길 쪽으로 이렇게 그냥 쩔어 있는 거. 진짜 언제 집에 가 이렇게 해서. 예? 근데 이날 결론은 우리 병현이 이제 거의 막판, 우리 중민이가 끝나고 10시 55분에 또 지원 갔네요. 예? 그래가지고 마무리 잘 하고 결론은 큰 사고 없이 이번 또 첫눈 이제 잘 이겨낸 것 같아요. 이제 또 예방주사 맞았으니까 잘 되겠죠. <laughs> 근데 다들 진짜 그 스노우 타이어는 꼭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올해는 이미 늦었고 거의 구하려면 못 구할 것 같고요. 내년에는 미리미리, 내년 내 10월부터 애들 우리 직원들 닥달해야겠어요. 이것 좀 하라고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저번 주 참 개고생한 거 한번 스케치 했는데, 저희 직원들 참 뭐 좋지 않은 번지 들어가서 개고생하고 참 막 뭐랄까, 하여튼 너무 고맙죠. 네? 고생 열심히 이런 그 안 좋은 환경에서도 쉬는 소리 안 하고 꿋꿋이 이렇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, 연합 식구들 다치지 말고 자, 행복 배송하자. 자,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. 다치지 마시고 또 스노우 타이어 다들 하셨으면 좋겠고, 네, 다들 행복 배송하시고 건강하세요. 네, 또 재미난 소식 가지고 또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이만 줄입니다. 안녕.